저 약간 우리 놀리는 것 같은데.
한국말 아닌 게 나오겠네, 딱 보니까.
아, 이거 좀 쉽다 이건.
아랫게. 아, 이건 너무 쉽다.
이거 알지.
이건 제가 하겠습니다.
아, 그래. 오. <laughs> 수원 한석규 또 나오시겠어. 그러면 빨리 맞히고 이거를 한석규 버전으로 한번 해봐.
아, 형. 저한테 맡기시라.
알았어. 고대?
아, 정확히 더 그런 거.
아직 안 해. 저희가 빨리 맞춘 것 같은데요?
저기 틀렸어.
틀렸대. 틀렸대. 틀렸대.
우리 게?
일단 드세요. 그게 생각이니까 서울 사람들 어떻게 생각하는지.
자, 빠밤 빰 빠밤.
작년.
이틀 전에.
작년에.
이틀 전에?
이틀 전이야. 그저께가 아랫게야.
아랫게 양구 전지훈련이 진짜 되더라. 되다.
아, 아랫게가 틀린 거.
아, 아랫게가
그렇지.
어제는 뭐예요?
어제는 어제지.
아, 그래요?
어제는 어제지. 우리
어제 아랫게가 이제 3일 전에.
그렇죠.
어제 아랫게.
어제 아랫게 3일.
많이 배우네, 많이 배워. 어제 아랫게?
어제 아랫게. 어제하고 아랫게니까 3일 전에.
글피.
그렇지, 그렇지. 어제 아랫게.
패턴 바뀌었냐? 와.
패턴 바뀌었나? 짜달실이 내나 그기다.
우리나라 말이 아니야. 저거 약간 태국어 같아.
저번에 그거나
그거나 그거다. 이거는 어잖아. 아니라는 거잖아. 아닌가?
그러니까 그거
봐봐.
내나 그거나 저게 이거나 그거나 바뀐 게 별로 없다는 거잖아.
그러니까. 그치. 그건 바뀐 게 아니야.
별로 바뀐 게 없다.
저번이랑 이거랑 똑같다.
됐나?
됐다.
하나, 둘, 셋.
왜?
짜달실이 그냥 뭐 비싸다.
그냥
짜달실이 뭐 별거 없다. 그 다음에 내나 내나 늘 하던 거.
맞아. 늘 하던 거 비슷하다.
내나 늘 우리가 하던 거 뭐 그런 느낌이지. 내나.
어가 응이 아니라 아니다라는 뜻이야.
어.
우리는 악센트로 어 하나로 한 10개를 말한다니까요.
너 10개 해봐.
가가 가가 그래. 가가 가가가 있잖아요. 그걸로. 가가 가가. 다른 다 들었어.
패턴 바뀐 날. 짜다실이 내나 그기다.
김시현 진짜 에바.
아, 나 이거 내가 알아요.
많이 들어봤나 본데. 많이 들어봤어.
<laughs> 뭐 정현이가 맨날 하니 너.
아, 진짜 에비다.
자, 하나, 둘, 셋.
정답, 정답, 정답.
이거는 준영이가 많이 들었기 때문에 저한테 어릴 때부터 많이 들었기 때문에.
그렇지, 그렇지. 길길이 상당히 쫓비타게 말랐네.
<laughs> 쫓비타게.
쫓비타게 말랐네. 이모, 이 짭다. 좀 대파주세요.
마늘이랑 대파 주세요. 이런 거.
병현이 형이랑
이모 이거 좀 짜니까 파 좀 넣어.
그러니까 들으면 재밌는 거지.
재밌네. 성우 형은 진짜 하나도 모르네 진짜로.
나는 덜 병풍, 형이 완전 병풍이지.
나는 지금 다 맞추고 있는.
형이 뭘 맞춘 게 뭐가 있어요? 아, 저거 진짜 알아요? 저거?
아니, 데워주세요.
짜는데
근데 짜는데 왜 데워?
식당에서 형이 딱 재현을 딱 해줄게. 재현을. 식당에서 이렇게 한다라는 거를.
작다, 적다.
됐나? 하나, 둘, 셋. 맞네, 맞네.
맞아요?
근데
맞아요?
짠데 왜 데워?
짠데 왜 데워요?
정확하게 설명해 줄게. 이 식당이다. 저거 그 아니. 그렇지. 원래는 그렇게 하지. 예? 하지. 예 하고 이제 원래는 이제 예 하고 이제 이모 요 국물이 좀 짜네. 요 물을 좀 더 넣고 좀 데펴 주세요. 물을 조금 더 넣고 물 또는 육수를 더 넣고 좀 데펴 달라고.
데펴 달라는 걸
물 좀 짜니까.
거의 뭐 선생이다 선생.
그렇지, 그렇지. 선생님 지금.
가르쳤다 지금.
너는 더 이상 필요 없게 없다 이제. 가라 이제. 아니 이 서울 촌놈들 팀이 하에 참 또 창원전에 와가지고 또 뭐 엉성하게 와갖고 또 뭐 정하겠나 또 뭐 말도 많아 말귀도 많아 듣고 뭐 어?
제가 봤을 때 성우 형 덤탱이 이빨 쓰시고.
야 이빠이는 임마 일본말이다.
야, 경상이 형 사투리 좀 듣고 싶다. 경상이 형 말 좀 해줘요. 사투리 잘 못 쓰는
얼굴 왜 빨개지는 거예요?
그때도 있잖아 한그이.
한글 좀 한글 저 있어요.
한글 600g.
아니. 한글. 법이나 곰탕 먹으러 갈 때 이모 국물 좀 한거 있어 그러면 한 대접 많이 달라고 많이.
많이
많이.
공이 막 찰랑찰랑하게 달수 있어요. 한거 있어요. 전체적으로 얹힌다.
형 잘하네?
나는 내가 마산 사람인데 당연히 알지.
자, 저 창원 가가지고 잘 해봐라.
예, 알겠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